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이미미라고 합니다. 네, 한국에서 지금 십칠 년 정도 살고 있어요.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세계 시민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 우리 지구에서 사는 모든 사람이 다 세계 시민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세계 시민이구나 라고 느껴지는 순간 언젠가요?
제가 한국에서 땅이 밟는 순간적으로 아, 내가 세계 시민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문화 다양성을 알리는 일을 주로 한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다문화 인식 개선 활동하고 있는데요. 네, 주로 초등학교나 뭐 한국 분들이 많이 만나게 되고 있었습니다.
나로 인해 변화되는 아이들 또는 주변인을 본 적이 있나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들이 지금 많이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저희 시어머니, 시아버지요. <laughs> 이유가 저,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시어머, 시아버지가 너 중국인이 언제 도망칠까 봐라고 질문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활동 시작하고 나서 시아버지가 이거 이제 이해를 됐어요. 아, 우리 며느리도 이렇게 다양한 활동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받았으니까 어, 내가 이런 활동하는 보람이 있구나 이제 느꼈어요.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에게 세계 시민 의식을 위해 꼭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제가 다문화 활동이라고 많이 부-, 많이 하고 있지만 솔직히 다문화 활동가, 다문화 인식 개선 활동가 이게 많이 부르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제일 해주고 싶은 말이는 문화는 다양성 존재하는 거는 의심하지 말고 문화는 공통적으로 존재한다는 거 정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좋아하지 말고 노란색도 좋아하세요. 모든 것은 다 공통적으로 공평하게 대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